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방탄소년단, BTS, 뷔와 열애설에 휩싸인 블랙핑크 제니가 DM 기능을 제한했다. 19일 기준 제니의 인스타그램 계정은 DM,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 기능을 제한한 상태다. 이는 최근 프랑스 파리 데이트 목격담이 확산되면서 이에 대한 문의가 쇄도하자 조치한 것으로 추정된다. DM 제한은 사용자를 팔로우하지 않거나 최근 팔로우한 이용자가 DM을 보낼 수 없도록 하는 기능이다. 인스타그램은 DM 제한 기능을 두고 연예인, 운동선수 등 공인이 갑작스러운 화제의 중심에 놓였을 때 불특정 다수 괴롭힘으로부터 당사자를 보호하기 위해 마련된 것이라고 설명했다. 앞서 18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제니와 뷔로 추정되는 남녀가 늦은 시각 손을 잡고 파리 강변을 거닐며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확산됐다. 두 사람은 모자를 눌러썼지만 마스크는 착용하지 않은 채 얼굴을 당당히 드러냈다. 영상을 처음 게재한 해외 팬은 두 사람의 뒤를 따르는 이들이 매니저라고 주장했다. 지난 15일 뷔는 프랑스 현지에서 진행되는 명품 브랜드 C4 패션 화보 및 이벤트 참석을 위해 출국했다. 제니 역시 첫 연기 도전작인 미국 HBO 더 아이돌, 더 아일로 오는 22일 제76회 칸 국제영화제 상영회에 참석을 알린 바 있다. 제니와 뷔의 열애설이 불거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앞서 지난해 5월 제니와 뷔로 추정되는 남녀가 제주도에서 드라이브를 즐겼다는 목격담과 사진이 공개됐다. 특히 여성이 쓴 선글라스가 제니가 모델을 맡아 평소 애용 중인 브랜드의 제품으로 알려져 열애설을 뒷받침했다. 뿐만 아니라 지난해 8월에는 제니와 뷔로 추정되는 커플의 사생활 사진이 유출되기도 했다. 이에 대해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뮤직과 YG 엔터테인먼트 모두 열애설과 관련해서는 묵묵부답으로 일관했다. 다만 제니 소속사 YG 엔터테인먼트는 사생활 사진이 유포된 지 41일 만에 블랙핑크 제니의 개인 사진 최초 유포자에 대한 수사를 경찰에 정식적으로 의뢰했다며 해당 내용을 지속 모니터링해왔으며 정보 수집을 마친 지난 9월 소장을 제출한 바 있다고 밝혔다. 유혜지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뉴스.co.kr.